디지털 교과서 활용 수업은 서책 교과서의 활용 수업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요?
디지털 교과서가 영상 자료나 링크 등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지만 학생들이 집중력을 흐리거나 기술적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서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된다는 시각이 있거든요. 근데 디지털 교과서 활용 수업이 수업 결과나 성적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디지털 교과서로 수업하기 위해서는 어떤 교수 기술이 필요할까요?
디지털 교과서 활용 수업 준비 시간이 강의식 수업보다 많이 필요한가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 일본이야. 그다음 여기는 미국이야. 여기는 알래스카야. 그다음 여기 이제 태평양 바다인데 여기가 적도야.
특히 디지털을 활용하다 보면 학생들이 거기에서 어, 수업의 방해 요소가 굉장히 많을 텐데 그거를 어떻게 학생들에게 대처할 수, 대처할 수 있는 방안, 이런 방법에 대해서 많은 걸 얻고 갑니다. 또한 어, 교사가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안내자 역할, 촉진자 역할을 한다라는 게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짝끼리 한번 연습해봐요. 자, 시작.
양선한 선생님의 수업을 통해서 학생 중심의 음, 그 수업에 대한 진정한 철학들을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수업 시간에 썼던 협동학습에 대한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가 생겼고요. 어, 양선한 선생님이 제시해 주시고 알려주신 생각장 나누기 활동이 진정한 협, 협동학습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제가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그 학습 기술들을 알려주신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텍스트로 나와 있는, 글자로 나와 있는 것을, 그것을 활동으로 만들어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림으로도 이렇게, 어, 컵 쌓는 방법은 그림으로도 이렇게 제시되어 있죠. 어떻게 싸라고.
음, 제가 뭐 스마트나 뭐 디지털 기반이 없는 상태라 좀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고민을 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디지털뿐 아니라 학생 중심 활동 그 수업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연수여서 도움이 정말 많이 됐고요. 제가 앞으로 강의식이 아닌 학생 중심 수업하는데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